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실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멀리 계시고 또 내 곁에 계시지 않으셔서 마치 숨은 것처럼 느껴지실 때가 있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처음부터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멀리 계시고 숨으시나이까? 그가 그렇게 탄식하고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요. 그는 왜 그렇게 느끼고 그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이 시편 기자가 처한 삶의 정황을 보면 악인 때문에 그가 괴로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악인이 득세하는 바람에 그 악인의 득세로 인하여 자신이 크게 손해를 보고 있고 또 그 마음이 크게 속상하여서 원통하고 정말 괴로운데 하나님은 그 악인이 그냥 득세하는 대로 내버려 두신 것 같아서 왜 그렇게 멀리 계십니까? 또 이 악인이 온갖 횡포를 부릴 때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행하지 않으시고 마치 숨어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듯이 왜 멀리 계시고 또 숨으시나이까 이렇게 탄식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득세할 때 그 악인의 득세를 견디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며 어쩔 줄 몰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것을 이렇게 저렇게 굴복하고 또 견디고 또 감내하고 참고 그렇게 지내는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악인이 득세할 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악인은 마침 선한 사람들을 사냥감처럼 사냥하듯이 그렇게 선한 사람들을 휘어잡고 그리고 마구 그들로부터 이익을 얻어내려고 횡포를 부립니다. 거기에 비해서 힘없고 선한 사람들은 아무런 방어막도 없이 허물어지는 성처럼 그렇게 아무런 무기도 갖고 있지 않고 그저 사냥당하는 그 연약한 동물처럼 그렇게 마구잡이로 그들의 횡포에 눌려서 사냥당하고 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악인은 무기를 갖고 공격하는 반면 선한 사람들은 아무런 방어책도 없이 그저 그렇게 당하고 있는 이런 비참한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고 있는 시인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멀리 계시고 또 숨어 계십니까? 또 악인은 어떤 방식으로 득세하고 횡포를 부립니까? 마치 세상에 자기밖에 없는 양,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갖고 있는 모든 권력을 휘두르려고 합니다. 4절 말씀에 이 득세한 의기등장한 악인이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차지할 공간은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자기가 아무리 악한 짓을 행해도 그것을 브레이크를 걸 하나님은 개입하지 않으시고 또 하나님조차도 자기를 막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만한 오만한 이야기를 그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 악인의 득세를 견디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악인의 득세가 횡행할 때 <clears throat> 그것을 견딘다는 것은 그것에 굴복해서 숨죽여서 그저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저항하며 견디는 그런 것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생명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내어놓고 악인이 횡포하는데 과감하게 맞서서 저항할 수 있는 그런 견디는 자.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이 악인이 횡행하고 득세할 때 저항하며 견디는 자로 나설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 그 섬에 가고 싶다라는 소설과 영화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인간이 노년까지 자신의 삶을 다 살다가 죽어서 그 자녀들에 의해서 고향 땅에 묻히려고 그 고향 섬으로 돌아오려고 할 때 동네 사람들이 극구 그의 입항을 막는 그런 장면으로 시작하는 소설입니다. 그 마을에 6.25 때 어떤 난리가 있었고 또 그 상처가 깊게 남아있는 것을 드러내어 보여줍니다. 한 섬에 6.25 동란 때 공산당과 국군이 그렇게 서로 교전하고 전쟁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 번도 공산당이 진군에 들어온 경험이 없었던 한 섬에 어느 날 드디어 공산당이 들어왔습니다. 공산당이 섬을 장악한 이후에 이 공산당의 횡포가 하나하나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덩달아 이 공산당의 사상에 동조된 그 섬 지역의 그 마을의 하층민들이 이제 자기 세상을 만난 것처럼 그렇게 태도를 역전시켜서 공산당의 앞잡이를 자처해서 온갖 무지막지한 횡포를 마구 부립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이 마을은 공포와 두려움과 괴로움이 온 도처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궁지에 몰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그 공산군들이 마을 사람들을 다 그 운동장에 모아놓고 집결해놓고 마지막으로 그가 공산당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죽을 것인지를 선택하라고 묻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을 언덕 위에서 마치 운동장에서 운동회를 하는 것처럼 바라보는 아이들의 시선에 의해서 그렇게 그려지는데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반전됩니다.
그 공산당으로, 공산군으로 진입했던 그 군인들이 이제 절정의 순간에 한 군인이 자기 상사에게다 반공이라고 그렇게 격려를 붙입니다. 사실은 그 섬에 들어온 군인들은 공산군이 아니라 국군이었던 것입니다. 그 섬에 그 반공분자가, 공산주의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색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군인으로, 인민군으로 과장해서 인민군이 되었을 때 그들을 동조하고 따르는 사람들이야말로 바로 공산주의다. 그들을 쉽게 찾아내고 발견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전략을 썼던 것이죠. 순간 역전되었습니다. 공산주의를 거절했던 사람들은 삶을 살게 되었고, 그 짧은 시간에 자기 세상을 만난 것처럼 공산당이 앞잡이 노릇을 했던 사람들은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악이 횡행하고 또 이 두려움과 공포가 우리에게 몰려왔을 때 그것을 견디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이 굳건한 신념 안에서 그것을 저항하고 또 그것에 맞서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비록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또 숨으신 것처럼 그렇게 탄식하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이 굳건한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께 그렇게 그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어려움이 <clears throat> 처했을 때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우리 가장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